안녕하세요. 저는 하이킹 에반젤리스트 김섬주라고 하고요. 하이킹이 왜 좋은지 사람들한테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실까요?
오늘은 서울대공원에 산림욕장 길이 있거든요. 전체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전체를 다 어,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걸어보려고 합니다. 서울대공원 여기 산림욕장 길 와보신 분 계실까요? 와, 다 처음이세요. 굉장히 오늘 좋은 경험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. 침묵을 여러분께 권하는 이유가 있는데요. 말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내 몸의 상태를 마치 삼자가 들여다보는 것처럼 볼 수가 있어요. 내 몸이 얼마나 불편한지, 그리고 나는 지금 이런 후덥지근한 날씨를 얼마나 잘 견디는 사람인지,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휴대폰 사용을 조금 안 하려고 합니다. 휴대폰은 과감하게 배낭 안으로 좀 넣어주시면 어떨까 싶고요.
안 그래도
네, 우산 쓰셔도 됩니다.
이제 얼음 여기까지 왔어. 거의 다 왔어.
걱정하셨어요?
응.
음.
이거 침묵하니까 속 젖어서 볼 수가 있어. 침묵하면 못. 너무 좋아요.
괜찮으세요? 음, 땀이 송송 송글송글 맺히는데 어, 얼굴이 너무 맑아지셨어요.
네. 워낙 얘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시간도 참 필요하더라고요.
음, 음, 맞아요. 비 이 정도 맞는 거 괜찮으신가요? 네. 아, 네, 좋습니다. 지금부터는 간단히 호흡 명상하고 눈 감고, 지금 여기 비가 내리시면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분위기를 조금 더 깊게 느껴보는 시간 간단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걸 코로 들이마시고 바깥으로 음 하면서 내 에너지가 뭔가 파장이 퍼질 수 있도록 음 하면서 내뱉어주세요. 자, 그럼 코로 천천히 들이마실게요. 하나, 둘, 셋, 음.
그 명상이 등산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?
도움이 정말 많이 되고요. 명상을 하는 특별한 이유는 그 현재의 순간을 더 잘 느끼게 하기 위해서거든요. 바람이 불거나 뭐 비가 오거나 이럴 때 잠깐 멈춰서서 온전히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. 그러면 되게 흔하게 맞았던 바람도 되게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어서 그런 찰나의 순간을 좀 경험해 보시기 위해서 특별히 명상을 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빗방울이 잦아지는 바람에 제 마음이 갑자기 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명상의 효과를 초반에 좀 느끼셨죠?
네.
오늘 좀 어떠셨어요?
사실 저희가 비 맞으면서 이렇게까지 걸을 일이 거의 없는데 시원하게 걸을 수 있어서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여러 사람들과 이렇게 걸을 일도 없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같이 이런 경험 나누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마무리 스트레칭 비 때문에 못하지만 스트레칭 잘 해주셔야 컨디션 계속 뛸 수 있으니까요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화창한 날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
박수 한번 하시죠.
도심 한가운데에 이렇게 산길, 둘레길이 있는 곳이 흔하지 않습니다. 서울대공원의 산림욕장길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릴게요.